어, 이제 바바리처럼 입는 상품인데, 어, 원단이 약간 도톰해요. 그래 이제 내피도, 내피도 있는데 그래도 겨울 상품은 아니고요. 가을 상품인데, 어, 이제 이 사장님은 다른 집 옷하고 우리 옷하고 비교하지 마 막 이렇게 하시는 분인데 뭐 비슷비슷해요. 폴리에스테르인데 원단이 조금 더 이제, 어, 좋아 보이고요. 그 다음에 단추나 요런 그게 이제 조금 고급스럽게 뭐 백화점 납품하는 옷이라고 이제 말씀하시면서 많이 하는 상품이에요. 여기 뒤에 주름이 있어가지고, 어, 롱 남방처럼 생긴 코트인데 바바리인데, 그리고 요런데 이제 배색을 조금 조금씩 넣어가지고요. 요렇게 여기는 폴리에스테르 그 브라우스 원단 얇은 걸로 해갖고 요렇게 두 겹씩 요렇게 이제 넣어놨어요. 앞에 이렇게 그러니까, 어, 포인트가 좀 많이 있는 편이고요. 그러면서 전체적인 느낌은, 어, 그냥 깔끔한, 사이즈는 칠십칠까지 충분히 입어지고 조금 편한데 이제 블랙이니까 속에다가 제가 우리 원피스 그 이제 계속 판매하던 빨간 원피스를 입었어요. 그러니까 뭐 그린도 괜찮고 그린하고 두 컬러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그거는 그냥 편해서 사이즈도 너무 좋고 그러니까 그냥 입기 좋고요. 그러니까 이제 블랙으로 같이 입어도 괜찮지만 이제 너무 좀 어두운 느낌 나서 싫으시면은 속에다가 이렇게 밝은 톤을 입고 입어주세요. 그리고 이제 어디 만약에 모임을 가시거나 어디 가실 때 진주 목걸이 같은 거, 라운드니까 진주 목걸이 같은 거 하나, 아니면 알 굵은 목걸이 그런 걸 하나 해주시면 훨씬 분위기가 괜찮을 거고요. 여기가 지금 허전하잖아요. 스카프 해도 되지만 스카프보다는 알 굵은 이제 좀 블링블링한 목걸이 같은 거 하나 해주시고, 그러면 이렇게 해도, 어, 외출룩 충분히 되고요. 뭐 봉, 이제 가을에 이렇게 하면 또 결혼하는 사람들도 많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애들 결혼도 시키고 그런 그 자리에 가셔도 그냥 너무 어둡지 않은데 제대로 정장을 갖춰 입은 느낌, 그런 느낌으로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사이즈 여유 있게 편하고요. 원단 그냥 막 앉아도 구김 안 가면서, 음, 또 원단도 좋고 그러세요.